내가 하면 맞다 끝나고 막 남이 하면 막 씨발 요그사론으로 막 야벤저스 나오고 막 난리가 나는데.
틱톡 그 시간 속에서 기도 나는 매일 손을 모으고 하늘로 부르짖어 의심 대신에 확신을 두려울 때 담대함을 나에게 머물도록 내가 나약한 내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닌 아버지 당신을 의지한 게 날 세우소서. 나는 아직까지 너무도.
그치, 이 게임이 진짜 멀리서 보면 비극이고, 아 희극이고, 근데 멀리서 봐도 약간 비극이긴 해요. 왔다! 아씨, 넌 뒤졌어. 그래, 이게 훔치기 도적이지.
이거 뭐야? 살려줘!
개 같은 새끼. 넌 뒤졌어.
먹거리나 뒤져볼 텐데.
인프두목 내기만 해봐. 내가 쪽 빨아먹어주지. 아니야, 난 두 가지 빨아먹고 말겠어.
원하는 게
이 새끼 악마 안 내는 거 아니야, 막? 게임 끝날 때까지?
원하는 게 뭔가?
아, 이거 빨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, 얘들아. 어떡하냐. 운파 쓰자, 일단. 존나 센 거. 좋아! 맞아! 이것도 악마였어!
진실은 분명 여기 있을 거야.
아, 저거 족같네, 진짜. 아니, 악마 언제 나와? 존나 센 거 한번 내! 아우, 화가 난다, 진짜, 이 게임은. 악마 좀 센 거! 아, 이거 빨았어야 됐나? 아씨.
안 되겠다. 이거 빨자, 얘들아. 이거 빨아야 돼, 빨아야 돼. 일단 빨고. 이거 어쩔 수 없어, 어쩔 수 없어. 그 다음 마음가짐 칼날 부채 과학? 오케이.
이 친구 혼내기군.
아, 이거 이 다음 턴에 둠가드 나오는 게 제일 무섭긴 한데, 설마 둠가드겠습니까, 여러분들? 제가 아무리 재수가 없어도? 주님, 주님, 정의로운 도둑이 아니고 이 게임 이기게 해주세요.
진실은 분명 여기 있을 거야.
주님, 정의로운 도둑 이런 거 필요 없고요. 이 게임 이기게 해주세요. 제발 둠가드 나오지 않게 해주세요, 주님.
내 방패는
이 게임 대회 보면 다 중요한 순간에 다 이러고 있어요. 안 되겠다. 이거 혼절시켜서 더 버리게 해야겠다.
어이, 깜깜한 거 좋아하나?
그거 내가 가져야.
한번 가볼까?
아주 그냥 탈출 한번 가보자. 답은 조크사론이다. 보통 막 다른 프로 대회들 보면은 막 이러고 있고, 막 팀게임 같은 경우에 막 보이스하기 바쁘고 이런데, 씨발 이 게임만 이래.
진실은 분명 여기 있을 거야.
이 게임만 다 이러고 있어.
이거 뭐야? 살려줘!
버려, 새끼야, 버려. 또 버려!
한번 가볼까?
내가 가져야겠어.
어이, 깜깜한 거 좋아하나?
아주 그냥 20장으로 게임하게 해줄게.
누가 감히 나를
본체 치겠지. 넌 빡대가리니까. 얼! 알! 이거는 동전, 마음가짐, 요그하면은
어이, 깜깜한 거 좋아하나?
한번.
얘네가 죽고 드로우를 하면은 좋다.
바바바바바바바바 바바 바바바바바바. 이겼다.
내 승리 이번
실력 게임이었어.